천팔백이 호 육 번 창 첫 줄 웃다빠입니다. 예, 이 이면 접착을 위한 백업재 잘 보이시죠? 이 백업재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이 실리콘이 잘 늘고 줄고 할 수 있게, 예, 이 백업재를 꼭 넣어줘야 돼요. 이 백업재 없이 실리콘을 쏘고 문댄다는 건 전문적인 코킹이 아니죠. 예, 그냥 막 쏘는 거죠. 예. 자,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건 언제나 이 깨끗한 피착면, 예, 전구간을 확인하세요. 예, 부분적으로 올라오는 건 의미 없습니다. 예, 전구간, 예, 무조건 빠지는 부분 없이, 예, 전구간을 확인하세요. 천팔백이 호 육 번 창 웃다빠 첫 줄 시공은 다 됐습니다. 자, 중간 다빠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절로. 천팔백이 호 육 번 창 첫 줄 중간 다빠, 예, 안에도 다 그라인더로 후벼 팠어요. 예, 프라이머도 한 열대 번 발랐습니다. 예, 프라이머 흥건하게, 예, 충분히 콘크리트를 평생 붙잡을 수 있도록 충분히 바르는 겁니다. 한두 번 쓱싹쓱싹 바르고 마는 게 아니에요. 자, 그럼 시공해 보겠습니다. 무조건 전구간을 확인하세요. 빠지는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은, 예, 천만 프로 제거 안 된 겁니다. 빠지는 부분이 없어야 돼요. 꼼꼼히 전구간을 필히 확인하세요. 예, 중간 다빠도 시공이 다 됐습니다. 여기 간섭이 있어 가지고 조금 매끄럽지 못했어요. 할 수 없습니다. 예, 그래도 뭐 품질에는 이상 없어요. 자, 그럼 아래 다빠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천팔백이 호 육 번 창 첫 줄 아래 다빠 잘 보이시죠? 이 깨끗한 피착면을 확인하세요. 이 막 뜯어내고 있는 모습, 막 이렇게 멀리서 찍은 거 이런 거, 예, 아무 필요 없는 거예요. 이렇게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건 깨끗한 피착면, 샤시 콘크리트, 예, 실리콘 붙는 자리가 깨끗하게 제어가 됐는지, 예, 전구간을 확인하세요. 이 부분적으로 올리는 이런 자료들은 절대 믿지 마세요. 한, 한 부분이라도 빠져 있으면 그 부분은 천만 프로 제거 안 된 겁니다. 예, 시간 걸리는 부분들은 다 빼, 빼는 거죠. 예, 무조건 전구간을 필히 확인하세요. 자, 시공해 보겠습니다. 천팔백이 호 예, 육 번 창 아래 다파 첫 줄, 예, 시공 다 됐습니다. 예, 이제 옆에 이수로 십구 층 십팔 층 이수로 가보겠습니다. 천팔백이 호 육 번 창 두 번째 줄 웃다빠입니다. 예, 나간대 사이, 예, 다 잘 팠고요. 자, 전구간을 무조건 확인하세요. 이 사진 찍고 영, 영상 찍는 거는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. 예, 무조건 전구간에 인증 요구하시고 전구간을 두 눈으로 확인하시는 게, 예, 사기를 안 당하는, 요새, 예, 다 말로만 듣고 한다 하고 그냥 탑방 치고 돈만 많이 받는, 예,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. 여기도 몇 집이, 예, 제가 다시 했어요. 올 제거했는데 물 샌다 해서 가서 뜯어보니까 안에 들어있어요. 예, 사기를 안 당하시려면 무조건 눈으로 팩트를 확인하세요. 예, 사진 찍고 영상 찍는 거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. 무조건 전구간에 인증 요구하세요.
천팔백이 호 육 번 창 두 번째 줄 우따빠까지 시공됐습니다. 잘 보이시죠? 두꺼운 두께. 예, 잘 안 보이시네. 예, 잘 보이시죠? 두꺼운 두께. 자, 중간 다빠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육 번 창 두 번째 줄 중간 다빠입니다. 잘 보이시죠? 프라이머 한두 번 슥싹슥싹 바르는 게 아닙니다. 예, 진짜 열대 번 바른 거예요. 예, 충분히 프라이머가 예, 콘크리트를 타고 들어가서 침투해서 콘크리트를 꽉 잡아줄 수 있도록 예, 그렇게 예, 충분히 도포해 주는 겁니다. 잘 보이시죠? 프라이머. 예, 이 깨끗한 피착면, 멀리서 찍고 이런 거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. 피착면 확인하세요. 자, 시공해 보겠습니다. 천팔백이 호 육 번 창 두 번째 줄 아래, 아, 중간 다빠. 예, 시공 다 됐습니다. 이제 아래 다빠로 가볼게요. 천팔백이 호 육 번 창, 예, 두 번째 줄 마지막 아래 다빠 잘 보이시죠? 예, 이 푸석푸석한 콘크리트 면을 그라인더 작업으로 단단한 면이 나올 때까지 작업한 겁니다. 프라이머는 열대 번, 예, 진짜 듬뿍 콘크리트를 꽉 잡아줄 수 있도록 듬뿍 바른 거고요. 예, 샤시는 대패로 다 빡빡 깎은 겁니다. 예, 아무런 이물질이 없어요. 예. 자, 전구간을 필히 확인하십시오. <clears throat> 예, 부분적으로 나와 이렇게 영상이 있고 사진 자료가 있고 이런 거는 절대로 믿으면 안 됩니다. 예, 한두 자리라도 빠져 있다, 예, 그러면 절대로 믿으면 안 되는 거예요. 예, 여러분 눈에는 안 보여도 제 눈엔 다 보입니다. 예, 정말이에요. 자, 그럼 시공해 보겠습니다. 네, 육 번 창 천팔백이 호 아래 다빠까지 시공이 다 됐습니다. 예, 이제 칠 번 창 천구백이 호, 천팔백이 호 칠 번 창 하러 가보겠습니다.